지금 보시는 모델은 e트론 지티 프리미엄 모델이고 외장 컬러는 아스카리 블루입니다. 블루도 되게 또 이쁘고 보시면은 알에스인 줄 알았는데 알에스가 안 붙어 있으니까 이제 그냥 e트론 지티죠. 지금 뭐 e트론 지티 같은 경우에도 이 모델 바로 출고 가능하고, e트론 지티 말고도 뭐 타이칸 바로 출고되는 모델이 있으니까 타이칸 하셔도 괜찮고, 타이칸 같은 경우에 스탁 모델이 뭐 일억 중반 정도에서 타이칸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대신에 뭐 옵션이 많이 빠져서 타이칸 같은 경우 이제 스탁 옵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없어요. 그래서 요 뭐 포르쉐 이름 보고 뭐 포르쉐 하셔도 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e트론 지티가 더 마음에 듭니다. 볼륨감 있는 디자인도 멋있고 옵션도 이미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e트론 지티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한 일억 육천대라고 보시면 돼요. 대신에 이 모델은 이십이 년식이지만 할인은 없습니다. 이 모델 바로 출고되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지금 많이 팔렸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